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드디어 소문난 잔치의 디데이 당일입니다. 잔치 시작 전에 일단 분위기가 산뜻하네요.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준비한 에피타이저에 먹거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새벽 엔비디아 GTC 컨퍼런스 기조연설에서 젠슨 황 CEO가 6G, 자율주행, 양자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먼저 6G와 관련해서 무선통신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노키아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소식에 노키아 주가가 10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로보택시용 표준 차량 플랫폼도 발표했는데 이번 주에 삼성 현대차랑 AI 칩 공급 계약 발표를 준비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삼성과 현대차의 주가에도 트리거가 될지 궁금해지네요. 자, 그리고 본격적인 잔치죠. 한미 정상회담은 잠시 뒤에 개최됩니다. 일단 실무 협상단에서는 유의미한 합의점을 도출하지 못한 걸로 전해졌는데요. 그래도 어제 미일 간 미국과 일본의 정상회담을 보면 자동차 관세 15%에 대한 희망을 아직 내려놓기도 어렵고 원전 관련해서 이슈들이 상당히 많이 부각됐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핵 연료 자립권을 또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챙겨봐야 할 과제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에이펙 CEO 서밋도 진행이 되는데요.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오늘 개회사를 할 텐데 경제 전시장에 수소나 미래 기술뿐만 아니라 화장품, K-컨텐츠, K-푸드 등도 홍보가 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시장에 반영이 될 만한 재료는 뭐가 있는지도 살펴봐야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대망의 SK하이닉스 실적입니다. 영업이익이 최대 12조 원까지 추산되고 있는데요. HBM의 수익률은 잘 나올 건 알지만 앞으로도 계속 잘 나올 것인지 또 범용 사이클은 실적에 언제부터 반영이 됐고 앞으로 얼마나 길어질지로 예상이 되는지 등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가이던스가 주가 상방을 좌우하는 가늠자가 되겠죠. 네, 이제 모닝콜이 울리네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있을지 없을지 오늘 시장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얼른 일어나서 같이 썰풀러 가보시죠.
네, 여러분 주 중반 수요일 아침입니다. SP인베스트 이주호 본부장과 함께 썰 좀 풀어가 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부터 좀 훌쩍훌쩍 거리셨는데 어떡해요.
아, 네.
네.
환절기라 감기도 있고 지금.
그쵸.
네.
감기 걸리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예. 자, 그럼 첫 번째 먼저 뉴욕 증시 상황 파악하러 가보겠습니다.
<coughs>
자, 오늘 새벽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GTC 컨퍼런스에서 keynote 연설을 했는데요. 6G, 자율주행, 양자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아주 큰 각광을 받았습니다. 일단 6G와 관련해서는 노키아랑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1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때문에 노키아 주가가 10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 어떤 쪽으로 연결고리를 지어봐야 될까요?
네, 뭐 통신 장비 쪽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저 소식은 이제 새로운 또 의미가 부여된 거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AI 산업이 발전하면 통신이 빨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 AI 네트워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통신 장비 주들이 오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 누차 강조를 해주셨잖아요.
네, 뭐 근데 사실 좀 빨리 나왔어요. 원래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그 주파수 경매 이런 얘기 나올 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사실 이거는 지금 젠슨황이 대표적으로 그냥 콕 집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제도 뭐 HFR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이 좀 움직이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아마 그 5G 그리고 통신장비 관련 주들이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네. 네.
왜냐면 그냥 결국에 이겁니다. AI 속도가 더 빨라져야 되고 뭐 이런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6G라던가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인지를 했기 때문에 젠슨황이 얘기를 했다.
필요하죠. 네, 네. 그렇죠. 네.
이런 관점에서 국내 증시에서 반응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CG로 나가고 있는 자료 화면이 오늘 새벽 keynote 연설에서 나온 메인 포인트들이었습니다. 잘 정리가 돼 있는데요. 결국에 그러면 어제 우리 통신 장비들 5G 쪽에 조금 좋아서 이거 왜 가는 거지 싶었는데 시장은 미리 알고 있었던 건지, 그럼 종목단에서는 계속 RFHIC 보면 될까요?
네. 뭐 그냥 다 두루두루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KMW, 오이솔루션, 뭐 네, 솔리드, HFR, 이노와이어리스 뭐 되게 많거든요.
그래요. 솔리드. 네.
네, 통신장비 주들이 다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뭐 저거와 관련돼서 누구 하나가 딱 수혜를 본다가 아니라 좀 전반적으로 섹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사실 노키아가 어제 그렇게까지 오를 거였나 싶었는데 굉장히 강한 탄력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국내 증시에도 이 5G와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통신 장비 전반적으로 긍정적이다라는 의견이었어요. 자, 그리고 로보택시와 관련해서 로봇 모멘텀도 있었거든요.
근데 젠슨 황 CEO가 또 이번 주에 우리나라를 방문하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서 삼성, 현대차랑 AI 칩 공급 계약을 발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도 이 세 정상들이요, 경제 정상에서 따로 만찬을 갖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진 않았는데 일단은 오늘 엔비디아 GTC에서 힌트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주가에도 또 충분히 트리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거에 대해서 반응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특별하게 좀 생각을 해볼 만한 게 결국엔 자율주행 쪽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로보택시와 자율주행은 또 뗄래야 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동안 안 움직였던 자율주행주들이 한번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삼성전자는 워낙 지금 주가 많이 올랐고 사실 자율주행보다도 이제 다른 파운드리 쪽과 연결될 고리가 있고, 그다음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수익률 보면은 좀 다른 종목군들에 비해서 많이 못 올랐기 때문에 만약에 자율주행 얘기 나오고 현대차와 협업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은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그럼 예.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현대차는 또 한미 협상이랑 걸려 있어서 이게
네,
상단을 이렇게 막 시원하게 뚫고 갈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뭐 탄력적으로 상승이 나오기보다도 만약에 지금 이겁니다. 현대차는 이제 로봇 모멘텀이 붙어줘야지 본격적으로 주가 갈 것 같고, 그다음에 자율주행까지 붙어주면은 오늘 뭐 조금 상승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게 막 급등이 나오고 이런 흐름은 아닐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렇지만 그래도 좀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은 앞으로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은 완성차 별개로 앞서 말씀해주신 자율주행 관련해서는요. 우리가 안에서 카테고리 카메라 모듈도 있을 거고요. 차량용 반도체도 있을 거고 뭐 여러 생각이 들어요. 소프트웨어 쪽도 있고요. 혹시 볼만한 기업 있을까요?
네. 역시나 이제 현대차 그룹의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뭐 현대오토에버가 될 수가 있겠고요.
예. 현대 오토에버. 예.
그다음에 뭐 이게 사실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군들은 지금 뭐 시장에서 워낙 관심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카메라 모듈, 자율주행 관련주들, 네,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두루두루 지금 여태껏 보면은 대형주 장세였잖아요.
그쵸. SOS의 이런. 그쵸.
근데 이 소식 때문에 지금 중소형단에서 움직이기보다도 역시나 지금 당분간은 대형주 쪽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오히려 지금 현대오토에버 쪽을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뭔가 확장시킨다고 한다면 카메라 모듈까지, 자율주행의 카메라 모듈이 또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뭐 MC넥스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어떤 기업이요? SOS랩? 네.
그다음에 뭐 파트론이라는 기업도 있고요. 그동안 진짜 시장에서 관심 못 받았거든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파트론.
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더 본다면 뭐 HL 만도 정도까지.
아, 만도.
네, 그 자율주행이 지금 워낙 못 갔기 때문에 요 소식을 토대로 자율주행주 움직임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일단 4,000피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다음 스텝은 천스닥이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요런 타이밍이랑 참 잘 물려서 일단 중소형단의 분위기를 한번 지켜보자라는 팁 얻어봤습니다. 종목들 각종 해서 나왔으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대망의 이벤트죠. SK하이닉스 실적입니다. 일단 실적은 뭐 다 잘 나올 거로 관측을 하고 있는데요. 빅테크가 내일부터 또 실적을 발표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어제 반도체가 오랜만에 숨고르기를 보였습니다. 오늘 실적에서 어떤 포인트들 주목해보면 될까요?
뭐 일단은 3분기 실적은 잘 나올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동안 이 실적이 좀 많이 선반영돼서 주가가 상승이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여기서 잘 나오는데 얼마나 더 잘 나올 거냐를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4분기에도 이 부분이 좀 이어질 수 있을지 이거를 계속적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근데 하이닉스가 좀 독특한 게 있습니다. 10월 달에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었어요. 네, 주가는 올라갔는데 그 주가를 올린 수급의 주체는 개인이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이 끌어올려줬는데 하이닉스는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떻게 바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외국인 매수세가 안 들어오면은 추가 상승이 과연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생각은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실적이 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잘 나오면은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오.
그리고 어제 엔비디아가 200달러 돌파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이제 하이닉스가 어제 쉬어갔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외국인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든지에 따라서 앞으로 SK하이닉스 주가 향방이 좀 갈릴 수 있다. 혹시 그럼 퀄컴 때문일까요? 이게 가성비가 좋은 AI 칩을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내후년 27년에 출시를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어제 좀 불기둥을 뿜은 퀄컴이지 않았습니까? 엊그제. 근데 이게 보니까 HBM이 아니고 LPDDR이라서 조금 싸게 내놓을 수 있다는 건데 그러면 지금 한창 HBM을 준비하고 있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게는 좀 위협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는 위협이라기보다도 좀 상품이 다양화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좋을 것 같아요.
시장 확장입니까?
네, 그렇죠. 왜냐면 이게 그냥 HBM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지금 기업들이 계속 경쟁사들이 미국에서 등장을 하면은 우리나라 두 메모리 반도체 기업은 좋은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만약에 LPDDR을 좀 많이 팔면은 수익성이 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근데 그러한 우려를 좀 그냥 녹일 수 있을 만큼의 지금 엄청난 호황이고 디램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실 게 아니라 지금 어제 외국인들이 도대체 왜 현선물 포함해서 3조 넘게 팔았냐, 이거를 <laughs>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네,
그리고 만약에 저 매도세가 이제 계속적으로 이어지냐 안 이어지냐 이 수급의 향방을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거 말고 지금 저 27년도에 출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게 당장의 주가에 반영되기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근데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지금 엔비디아, AMD, 그다음에 브로드컴, 거기서 이제 퀄컴까지 추가된다라는 거는 어쨌든 미국 안에서도 AI 칩과 관련된 경쟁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공급처가 다변화될 수 있다라는 점은 긍정적으로 작용될 수밖에 없다.
네. 판이 커지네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SK하이닉스 외국인이 팔아서 빠지면은 사면 되는 겁니까?
아, 이게 참 어렵습니다. 과연 그러니까 예.
<laughs> 판이 커지니까요.
근데 그렇긴 한데 외국인들은 도대체 왜 팔고 있을까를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고민을 해봐야 된다.
네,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겠죠, 그럼?
그렇죠. 이제 저 외국인들의 어제 의미가 그냥 네, 일시적으로 차익 매물 그냥 좀 일단 팔고 좀 다시 들어가는 건지 이거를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
일시적인 건지 숨을 맞아요.
워낙 많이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경계를 할 필요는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성장성에는 다들 여념이 없어요. 뭐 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일시적인 부담으로 느낀 것인지 그게 좀 필요하다, 지켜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소부장은 이 흐름이 조금 엇갈리는데요. 이게 참 또 마침 SK하이닉스가 연내 TC 본더 HBM4 생산하기 위해서 빠르면 이달 내에 장비를 발주할 것이다라는 소식을 저희가 월요일 날 전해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다시 연내 TC 본더 추가 발주는 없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한미 반도체랑 한화세미텍 소송이 다시 불거졌거든요. 이번엔 한화가 한미한테 소송을 건 겁니다. 이전과는 바뀐 거죠. 소부장 잠시 숨 고를까요? 그럼 여기도?
네, 어제 사실 이것도 그런 겁니다. 그냥 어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좀 빠지면서 이제 이 부분이 좀 시장에 많이 영향을 줬고 소부장주들에게 영향을 줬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올해 시장 잘 가만히 돌이켜보면요. 올해 초부터 계속 대형주 장세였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전반기에는 조방원 섹터가 계속 상승 랠리가 나왔고 이제 하반기 들어오면서 반도체 쪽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위주로 지금 수급이 쏠렸단 말이에요. 물론 소부장주 중에서도 올라온 것들이 있지만 사실 대형주보다도 많이 못 올랐습니다.
네.
근데 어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빠지니까 그냥 소부장 우수수 다 빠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꺾일지 아닐지는 조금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지금 우리 시장 분위기 자체는 이제 소부장 쪽에서도 중소형주들이 아니라 대형주 위주로 지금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는 어제 10만 원 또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대장주 역할을 하는 종목군들만 움직입니다. 그래서 약간 중소형주 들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소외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체크하시면서 지금은 올해까지는 좀 완벽한 좀 대형주 장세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하시고, 만약에 코스피에서 조금 밀리면서 그 수급이 코스닥으로 간다.
네. 예.
오히려 지금 코스닥 쪽에 있는 종목군들을 노려보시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말씀해주신 손바뀜에 있어서 첫 타자가 바로 2차 전지이지 않았습니까?
네.
엊그제 잠깐 바이오가 올라갈 듯 보였는데 결국에 다시 2차 전지로 돌아왔거든요. 어제 2차 전지가 다시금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연유는 삼성 SDI에서 좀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적이 쇼크가 나왔는데 급등을 해서 도대체 무슨 얘기가 나왔나 보니까 ESS 쪽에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고요. 휴머노이드 시장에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라는 모멘텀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2차 전지는 이제 뭐 다 같이 볼 게 아니라요. ESS 군들, 그 그룹군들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러한 상승은 계속 되리라 보세요?
지금 삼성 SDI가 어제 실적 발표하고 음봉 갔다가 거의 양봉 만들면서 10% 올렸거든요.
너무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그 배경이 컨콜에서 이제 나왔던 뭐 ESS 얘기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로봇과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네. 로봇이에요.
근데 로봇 관련해서는 이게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안전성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를 빠르게 지금 로봇부터 먼저 적용하고 그 다음에 전기차 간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같이 랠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예. 네.
뭐 이수화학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정말 단기간에 많이 올랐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동안 워낙 코스피 중심의 장세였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코스닥도 랠리가 나온다 그러면 코스닥에서 올라가야지, 지수가 올라가려면 올라가야 되는 섹터가 대표적으로 2차전지, 바이오, 로봇 이렇게 세 가지인데 로봇도 또 다시 한번 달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바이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코스피도 좋지만 코스닥에 있는 이러한 2차전지라던가 바이오 쪽으로 저는 시선을 좀 돌려서 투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2차전지 보신다고 한다면 뭐 다 좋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지금 양극재 관련주들은, 리튬 관련주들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쪽에서 기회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예. 네. 어떤 기업이요?
뭐 대표적으로 지금 PNT라던가 CIS 같은 기업이 있고요.
오.
장비 쪽.
장비요.
네, 그 다음에 이수화학 갔으니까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가지 않을까.
예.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입니까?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관련주로 한농화성이랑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군들 있지 않습니까?
한농화성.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런 종목군들 두루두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고체가 얼마만입니까? 이거 전기차 배터리 화재 있었을 때 나왔었는데 다시금 이게 짧은 순환매인지 진짜 모멘텀이 될지는 이번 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끝으로 한미 정상회담 이슈 빠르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디데이죠?
뭐 조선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제 일본 회담 보면서 원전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원전에 대한 모멘텀 어떻게 보세요?
일단 지금 오늘부터 시작되는데 역시나 원전에 대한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물론 조선도 조선인데 지금 원전이 좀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젠슨 황 대표가 트럼프 대통령 대놓고 트럼프 대통령이 곧 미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강조가 되면서 지금 원전 관련 얘기가 나올 것 같고, 특히나 어제 수소 관련주들도 급등이 나왔는데 이러한 현대차에서 지금 수소 에너지 관련된 발표 이슈 때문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 같이 두루두루 지금 원전이라던가 수소 이런 쪽으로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조선이나 자동차 쪽은요?
자동차는 일단 네, 관세가 일단 뭔가 돼야지 그때부터 좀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 것 같고요.
좀 지켜봐야겠죠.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일단 미국이 원하는 산업이 이제 조선이고 그다음에 원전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쪽에서 뭔가 얘기가 나올지를 포인트를 잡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전이고, 예. 셀온보다는 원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기름이 부어질 수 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어떻게 또 투자 전략을 세워봐야 될지, 어디에 중심을, 무게추를 가장 무겁게 둬야 될지요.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닥 중심으로 제약바이오라던가 이런 로봇 쪽으로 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만약에 진짜로 좋은 얘기가 나왔는데 sell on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동안 소외를 받았었던 바이오 쪽 중심으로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좀 빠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히려 바이오가 좀 기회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이번 주 말고 이제 11월, 12월은 바이오 쪽에서 기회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제약·바이오 쪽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저희가 오늘 반도체 자율주행 원전 굉장히 <laughs> 다양한 얘기를 나눴는데요. 그 가운데서 여전히 바이오, 로봇 이쪽 코스닥 쪽에서 좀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힌트 얻어봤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주엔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